네, 마태복음 25장 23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네. 한때 교회는 비전을 이야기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요즘도 아마 비전을 계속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그래서 모두가 다 주님께서 내 삶에 행하실 그 위대하신 일을 꿈꾸며 열심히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약간 좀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일인지 내 일인지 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혼란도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시대가 조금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뭐라고 할까요? 비전을 향해서 열심히 나아가기보다 나를 좀 내버려 두세요. 그런 분위기가 더 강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은 위대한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저는 그냥 평범하게 제 일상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뭐 이 정도의 분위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떤 차이일까요? 아마 그 이전에는 이 세상에 소망이 별로 없다는 것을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혹은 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도 그것을 하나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간절한, 강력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다시 말하면 뭐냐면 하나님 잘 믿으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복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이제는 기독교인이 되는 것이 돈을 버는 일에는 큰 도움이 잘 안 되고 자꾸 뭔가를 내놓으라, <laughs> 헌신하라 라고 할까봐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 이외에도 삶의 소망이 다른 것에도 많이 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또 내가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큰 관련이 없는 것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하는 분위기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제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겠다라는 분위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가 교회에게 큰 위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위기는 이렇게 다가와 있어요. 교회 안에도. 뭐냐면 가장 먼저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목회자 후보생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어느 정도 줄였냐면 수치로 보면 제가 신대원 들어갈 때는 경쟁률이 5.5대 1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센 경쟁률을 뚫고 들어갔죠. 지금은 1대1이 조금 안 되나 1대1이 조금 넘나 그 정도 됩니다. 그것도 가장 유명하다는 신학대학원이. 그러니까 그만큼 목회자 후보생들이 줄었어요. 한국 교회의 교인 수가 준 것도 말로 하지 않아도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그거죠. 항상 그거예요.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신 거죠. 우리가 여러 가지 불안하다고 이야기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소망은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사실 교회가 위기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제가 신대원 시작할 때도 있었고 대학 다닐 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여전히 교회가 희망이고 소망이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곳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시기지만 반대로 더 순수한 그리스도인들이 분별이 되고 또 더 순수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사람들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고 이런 시기에 더욱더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들이 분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의 입장이 무엇인가, 그 정치인들이 잘 이야기하는 우리의 스탠스가 무엇인가, 이것을 분명하게 해야 되는 거죠. 그 스탠스가 있다면, 그 입장이 있다면 뭐냐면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종이지 하나님이 나의 종이 아니시다, 이겁니다. 초대 교회가 그 정말 배운 것도 별로 없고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지위도 별로 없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전 유럽을 그리고 또 다른 곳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교회 역사를 통해서 볼 때 정말 전 세계로 흩어나가 뻗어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 시대를 진짜 교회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에게는 확고한 이것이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종이다 라고 하는 그 확고한 입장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한번 돌아볼 때 지금까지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의 부를 확보하려고 했던 탐욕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채우시고 또 기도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죄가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있는 나 중심성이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그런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를 보일 때, 하나님의 종의 자세를 보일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수요 기도회까지 나오신 여러분의 마음에 이 마음이 있는 줄 압니다. 내가 나의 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나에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찾아오신 여러분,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마음이 되는 겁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주님의 종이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 달란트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멀리 다른 나라에 다녀올 일이 있어서 종들에게 자기 소유를 다 맡기고 갔다 왔습니다. 다 맡긴 것 같지는 않고 조금만 맡긴 것 같아요. 예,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겼습니다. 또 우리가 관심이 있죠. 우리는 숫자에 예민합니다. 네. 이게 숫자에 예민하다라는 말이 보니까 그 어린 왕자에 나오는 내용이더라고요. 어른들은 숫자에 예민하다고. 몇 살이냐? 너 돈 얼마 버냐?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금 한 달란트 한 무게가 27점 몇 킬로더라고요. 그러니까 30킬로가 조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도 여러분 금 덩어리 30킬로짜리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없습니다. <laughs> 그만한 금 가진 사람도 별로 없어요. 예, 그만 몇 억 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한 달란트도 작은 돈은 아니에요. 5달란트면 얼마나 많은 겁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을 보면 성경에서 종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이 종들의 위치가 좀 달라요. 아마 종도 여러 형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완전한 노예가 있고 또 이렇게 뭔가를 맡기면 자기들이 알아서 자유롭게 장사를 할 수 있는 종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을 청지기라고 이야기하죠. 주인의 것을 맡아서 그 일을 대신하는 사람들 청지기입니다. 5달란트 받은 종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바로 장사를 해서 5달란트를 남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달란트 받은 종도 바로 장사를 해서 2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종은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습니다. 분명히 재능을 따라 금을 나누어 주었다고 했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주인을 위해 재능을 사용하는 것을 거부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왔어요. 그리고 종들과 결산을 했습니다. 그때 주인이 그 배를 남긴 5달란트 받은 종과 2달란트 받은 종에게 한 말이 무엇입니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였습니다. 청지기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 이 두 종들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했을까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성경 본문을 열심히 보지 않으면 우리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이해하게 됩니다. 항상 우리가 교회 안에서 경계해야 될 것이 인간적인, 그러니까 종교적인 부분이냐 복음적인 부분이냐, 우리가 이 두 개를 경계해야 된다고 몇 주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복음의 관점이 아니라 종교적인 관점에서 읽으면 뭐냐면, 그 두 종을 칭찬한 이유는 그냥 생각해 보시면 열심히 노력해서 자신이 받은 달란트를 사용해서 배로 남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역시 숫자에 예민한 거예요. 그러나 주인이 두 종을 칭찬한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21절도 그렇고 23절도 그렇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왜 그렇습니까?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인에게는 금 5달란트 한 140에서 150kg 될 텐데 그게 적은 양이었나 봐요. 그리고 다르게 말하면 이 5달란트 맡은 종도 충분히 그 정도는 감당하기에 사소한 작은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2달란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금 50kg에서 60kg 정도 되는 이것을 적은 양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러니까 주인이 굉장히 부자였던 것 같아요. 이 두 종을 칭찬한 이유는 적은 일에 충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들의 능력은 더 컸다라는 얘기죠.
적은 일에 충성했다라고 하는 주인의 칭찬은 5달란트 정도야, 뭐 누워서 떡 먹기였다, 그 정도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2달란트 받은 정도 2달란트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큰 사람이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1달란트 받은 종도 1달란트를 받았을 뿐이지 그의 재능과 그가 감당할 수 있는 역량은 훨씬 더 큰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주인은 종들에게서 무엇을 보고 싶어 했을까요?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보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재능은 이미 알아요. 능력이 있다는 것도 알아요. 그런데 주인이 원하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얼마나 겸손하게 그것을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주인이 맡긴 일이기 때문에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느냐, 이것을 보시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은 지금 달란트를 맡기면서 시험을 한 겁니다. 그것은 주인의 다음 말을 들어보면 더욱더 분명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주인은 지금 어떤 종을 찾고 있냐면 더 많은 것을 맡길 만한 종을 찾고 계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달란트로 시험하신 또 다른 이유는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즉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사소한 것을 맡겨서 그 종들의 성실함을 시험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하나님은 성실하다라고 평가하십니까? 내 능력도 크고 난 훨씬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자존심도 있고 또 내가 사회적으로 보면 사회적 지위도 높고 재산도 많은데 이렇게 작은 일에 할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내려놓고 사소하고 작은 일이지만 충성스럽게 감당한 그 사람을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라고 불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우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실 때 특별한 목적을 우리에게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맡기시기 전에 먼저 준비시킨다는 거죠. 그 사람의 성품을 준비시키는 겁니다. 능력은 이미 있어요. 성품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의 성품을 검증하시는 것이기도 됩니다. 그러니까 비록 작아도 자신의 사회적 지위와도 맞지 않는 소위 낮은 일이어도 얼마나 성실하게 열심히 주인 대신, 그러니까 우리로 보면 하나님이죠. 우리의 주인 대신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그 큰 능력을 허비할 수 있느냐, 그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검증하시는 겁니다.
물론 다시 생각해보면 5달란트 받은 사람, 그 5달란트조차도 그에게는 사소한 일이기 때문에 실패할 일이 없겠지만 만약 실패한다고 했어도 주인이 그 사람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주인은 얼마나 남겼느냐 보다도 그 종이 얼마나 성실하고 충성스럽겠느냐를 평가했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왜 실패했어? 라고 말하는 것은 종교의 관점이라고요. 숫자로 파악하려고 하는 거. 복음의 관점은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자기가 종됨을 알고 주인의 것을 위해서, 주인을 위해서 충성했느냐, 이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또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야단 맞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한 달란트, 내 능력이 얼마 안 돼. 왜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능력이 적은데 왜 나보다 더 많은 5달란트를 맡은 거지? 2달란트? 내가 저 사람보다 훨씬 잘할 수 있는데. 그런 마음이라면 얼마든지 묻어둘 수 있죠. 그런데 그 작음 때문에 마음이 상한 그 마음을 악하고 게으르다라고 평가하신 겁니다. 이렇게 보면 달란트의 의미를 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요. 달란트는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가진 그 성품의 크기예요. 하나님은 작은 일에 충성하면서도 주인을 위해 일하고 있다는 그 성품의 크기를 키우기를 원하신 겁니다. 다시 순환 논리가 될 수 있지만 그 성품의 크기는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작은 일에 충성하면서 5달란트가 또다시 5달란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작은 일에 충성했는데 이것이 사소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을 열심히 이제는 마음이 상하지 않고 열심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성품이 되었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목적은 그냥 사소한 일을 하면서 거기에 멈춰버리는 데 있지 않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 사소한 일을 잘 감당하면, 그렇게 사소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성품을 키우면 하나님은 더 큰 일을 맡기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키우실 때 적은 일을 맡기셔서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인가, 그렇게 그 사람을 준비시킵니다. 이제 수요일마다 계속 모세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모세를 한번 보십시오. 그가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전에 그는 어떤 일을 하면서 훈련받았습니까? 나이가 들도록 자기 양도 아니고 자기 장인의 양을 돌봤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은 모세에게 이제 무엇을 말씀하시는 거냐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모세의 인생이 그렇게 양만 치다 끝날 인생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훈련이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우리 그런 마음 들잖아요. 아, 그럼 나도 이렇게 사소한 일 하다가 늙어 죽으면 어떡해요? 라고 반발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하나님은 굉장히 급해요. 우리가 빨리빨리 사소한 그 일을 그것을 배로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성품이 되고 하나님의 일에 충성된 사람이 되고 그것을 검증이 되면 하나님은 지금 맡기실 일이 얼마나 많이 있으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그 일을 맡기시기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일을 위해서 우리를 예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사역을 할 때나 혹은 무엇을 할 때든지 작은 일이 주어졌을 때 뭐야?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인 줄 알아? 라고 하는 마음이 든다면 아, 내 마음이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마음과 같구나 라고 사실은 반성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맡기시기 전에 사람을 낮추세요. 계속해서 낮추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게 하신다는 것을 먼저 우리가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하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까요? 복음은 항상 같은 이야기합니다. 나 중심적으로 판단하느냐, 아니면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더욱더 큰 것으로 바라보고 감사하면서 충성하느냐 이겁니다. 나 중심성이 죄인 이유를 다시 발견할 수 있죠. 나 중심성은 하나님은 내 성품에 관여할 수 없다. 나의 시간, 나의 관심, 나의 취미, 나의 즐거움에 관여하실 수 없다라고 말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입으로는 우리는 항상 하나님 잘 섬기고 싶습니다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사실 아주 작고 사소한 문제를 먼저 건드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하나님 이건 건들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는 태도가 자기 중심성이에요. 때로는 우리는 너무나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이 한 달란트 맡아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것조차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우리의 삶, 내가 가는 길, 내 목표, 내 습관, 내 취미, 내가 지키고 싶어하는 내 즐거움을 적극적으로 방해하실 권리가 있습니다. 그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고집부리면 그 사람 그냥 놔두세요.
그 계속 내 거라고 주장하시면 하나님은 강제로 뚫고 들어오지 않으신다라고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사소한 일이기 때문에 사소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최철규 목사 저거밖에 안 돼? 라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laughs> 어젯밤에 이제 월드컵 대표팀 그 축구 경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저는 축구를 잘 못하지만 보는 것은 좋아합니다. 그래서 매주 놓치면 어떻게 해서라도 다시 보는 프로그램이 뭐냐면 어쩌다 벤저스라고 하는 축구 예능입니다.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워낙 못해가지고. 근데 어젯밤에 이란전이 몇 시에 했냐면 밤 10시 반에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늦어도 그 시간에 자야 새벽에 피곤하지 않게 일어날 수 있고 좋은 컨디션으로 새벽 기도회를 인도할 수 있고 또 새벽 기도 인도하고 난 이후에 저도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젯밤에 어떻게 했을까요? 이란전을 봤을까요? 보지 않았을까요? <laughs> 네, 저를 잘 아시죠? <laughs> 저도 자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반수면 상태로 누워서 1대1로 비기는 것까지 봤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본 거죠. 한 후반전 끝나기 직전까지 본 거예요. 당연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새벽에 많이 피곤했습니다. 하나님은 사실은 이렇게 계속 저에게 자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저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니까 음성으로 너 지금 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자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 깨우쳐 주신 거죠. 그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뭐라고 항변했을까요? 제가 새벽 기도에 나가는 목사라고 이런 취미도 즐길 수 없습니까? 라고 저는 항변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 봐도 돼. 목사도 축구 볼 수 있지. 그런 사소한 정도의 즐거움을 가져도 돼. 죄도 아닌데. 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허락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만큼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허용하셨을 뿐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제가 먼저 인정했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제 삶에 관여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런 권리가 있으시고 저의 주인이셨다라는 것을 제가 제대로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바로 사소한 것입니다. 언제라도 어느 때라도 제 인생에 저의 즐거움과 제 취미와 제 권리를 무시하고 들어오셔도 되고 들어오실 수 있는 주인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사소한 일뿐 아니라 제 미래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개입할 수 있는데 우리는 언제든지 이건 제 겁니다 라고 쥐고 하나님께서 지금 그거 할 때 아닌데 인격적으로 말씀하시면 아니요, 저도 할 권리가 있어요 라고 말하며 자기 중심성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한계라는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럴 때 아멘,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내가 지금 누릴 수 있는 작은 것들을 포기하고 주님의 일을 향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어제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어제 바로 잤을 텐데 <laughs> 네, 오늘 준비하느라고 <laughs> 제가 좀 늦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설교 준비하면서 아, 이게 나의 중심성이었구나 깨닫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충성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한 저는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소한 일에서부터 충분히 내가 누려도 된다라고 하는 편안함에서부터 인격적으로 반응하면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 앞에 나아가기를, 나를 내려놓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사소한 일에도 하나님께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을 계속 만들어 가세요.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소함에 충성스럽게 조정된 사람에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십니다. 뭐 안 맡으면 그만입니까? 아니에요. 우리 그것 때문에 부름받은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의 큰 일을 하라고 부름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다양한 방식으로 개입하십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성품의 문제에 개입하세요. 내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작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평가와 함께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정말 맡기고 싶어 하시는 일을 맡겨주십니다. 그리고는 뭐가 있을까요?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할지어다. 거기에는 진짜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작고 사소하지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다가오실 때 아멘 하고 충성해서 작고 사소하지만 그 일에 충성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라고 하는 평가를 듣고 나아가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평가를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초청하셔서 더 큰 일도 맡겨주시고 또 주인 되신 아버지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는 적극적으로 아멘으로 충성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뤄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의 크기를 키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예품찬.